안녕하세요. 백이필름의 백이입니다. 오늘은 브이로그 영상이 아닌 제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오늘 제가 구독자 100명을 달성해서 감사의 의미를 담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건 처음이라서 제 마음을 전달드리고자 조금 정리를 하긴 했었는데요. 말하는 게 조금 서툴고 어색하더라도 너그럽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달 조금 안 됐는데요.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고 관심 있게 봐주셨기 때문에 구독자 100명을 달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족분들도 구독을 해주셨고 지인분들도 응원차 구독을 눌러주셨지만 그 외 저를 모르시는 분들도 좋은 마음으로 저를 응원해 주신다라는 의미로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사진이나 영상을 기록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제 개인 SNS에다가 영상을 기록을 했었거든요. 근데 SNS 같은 경우는 그 영상도 짧고 노래를 넣고 만들다 보니까 약간 뮤직비디오 같은 느낌이랄까요? 좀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좀 더 긴 영상을 만들고 싶더라고요. 아이가 컸을 때나 혹은 저희가 나이를 먹었을 때 지금 이때 우리 모습을 볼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기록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더 많은 영상을 찍고 많은 영상을 기록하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아빠 어디가랑 슈퍼맨이 돌아왔다라는 프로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요. 나도 어렸을 때 모습을 담은 영상이 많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를 한번 시작해볼까 했었는데 엄두가 안 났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결혼도 하고 아이가 태어나고 아이가 커가는 걸 보고 있다 보니까요. 아이들은 짧은 시간에 굉장히 빠르게 성장한다는 걸 느꼈어요. 다들 주변에서 그러더라고요. 아기가 이때가 지나가면 이때가 제일 그립다고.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와이프 허락을 받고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들은 아무래도 아이를 키우고 있으니까 육아가 있을 거고요. 저는 여행이랑 캠핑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매주마다 사실 캠핑을 가고 싶기는 하는데 와이프는 매주 캠핑을 가는 걸 좀 싫어해요. 그래서 2주에 한 번씩은 가보자 라고 좀 얘기를 했었는데 아마 육아를 하면서 캠핑도 하고 여행도 하는 그런 일상 브이로그를 공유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각오는 당연히 좋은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게 각오이긴 한데요. 이 모든 게 저도 처음이잖아요. 영상을 만드는 것도 처음이고 편집을 하는 것도 처음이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은 서툰 모습이나 아쉬운 모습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럴 때마다 제가 성장할 수 있도록 피드백을 주시면 참고해서 제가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 영상을 관심 있게 봐주시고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백이필름이 열심히 하는 모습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이필름의 백이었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화이팅!